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또 우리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명이요 그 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 명이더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 모두가 우리와 우리 모든 것, 나와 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 인정하고 고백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귀하니까 소중하니까요. 그래서 이것들을 잘 싸워서 지키는 하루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히나 우리의 믿음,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 사랑, 또 예배하고 싶은 마음, 기도하고 싶은 마음, 또 용서하고픈 마음들, 화해와 연합을 위한 또 열심, 하나님이 주신 열심 말이죠. 이것들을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것이 희미해지지 않는 우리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어제 우리가 본 말씀처럼 어, 아, 이 아람왕 벤하닷은 부스러기 뭐 막 거론했죠. 그랬더니 또 아합왕은 갑옷 입은 자 얘기하면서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 설전을 벌이다가 이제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았는데 실제 이제 전쟁이 일어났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합이요, 이스라엘 왕인 아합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찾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냥 먼저 찾아오셨어요. 오늘 그 모습이 나오죠. 십삼 절을 보면 왜 찾아오셨죠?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 아합 왕에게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을 아합 왕에게 알게 하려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려고 먼저 찾아오셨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실 거라고 약속을 합니다. 승리로 이끄실 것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을 보면 그래서 아합 왕이 각 지방의 청년들을 모집하고 또 군대를 모집했는데 이백삼십이 명의 청년들과 칠천 명의 군대가 모집이 됐습니다. 싸울 만한 사람들이 칠천 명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합이 이백삼십이 명과 칠천 명을 모집하게 되고, 그러다 그걸 그 소식을 알게 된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내죠. 그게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이야기입니다. 이 벤하닷이 정오부터 잔뜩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이미 이제 뭔가 굉장히 방심했음을 알 수가 있죠. 큰 무리라고 우리가 아까도 십삼 절도 봤지만 큰 무리였거든요. 워낙에 큰 군대이다 보니까 방심하지 않을 수 없었고요. 그리고는 그 정탐꾼들로부터 보고를 받았는데 얼마 안 되니까 뭐 화친하러 오든 싸우러 오든 다 사로잡자. 죽이는 것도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가 셈으로 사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완전 자신만만한 모습을 우리 특별히 십팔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어떻게 됐습니까? 누가 이겨요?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이기는 장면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얘기입니다. 이십 절을 특별히 보면은 마병과 함께 도망가는 벤하닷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십일 절을 보면 병거, 뭐 다 모든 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고대의 전쟁에서 마병과 병거는 어마어마한 무기입니다. 뭐 일 대 백이에요. 근데 그것들을 다 갖고 있었는데도 이백삼십이 명과 칠천 명의 군대에게 뭐 그냥 완전히 하염없이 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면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그리고는 선지자가 이십이 절 아합 왕에게 또 이들이 벤하닷이 분하니까 쳐들어올 테니 준비를 하라고 일러줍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이제 전쟁이 잘 준비되겠죠. 아니나 다를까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 일 차 패배를 만회하려는 벤하닷의 모습이 나오는데 두 가지 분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죠? 하나님은 어떤 신인가? 산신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산에서 싸워서 진 이유가 하나님은 산신이므로 산에서 싸우면 안 되고 어디서 싸우면 돼요? 평지에서 싸우면 우리가 더 강할 수 있다라는 분석 하나와, 또 다른 분석은 이 왕들이 별로다, 우리 요즘 말하는 허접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왕들 대신 총독을 세우고 군대를 보강하면, 전력을 보강하면 우리가 훨씬 더 강할 수 있다. 전력을 보강하고 산이 아닌 평지에서 싸우면 우리가 이스라엘보다 강하다라는 분석을 내놓습니다. 그것을 듣고는 벤하닷이 그래 하고는 그 말대로 했다라는 게 이제 오늘 이십오 절 마지막 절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착각이죠. 그들이 전력을 보강하지 못해서, 즉 전력이 약해서 진 게 아니잖아요. 그들이 산에서 싸워서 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싸워서 진 거거든요. 전력은 강했습니다. 어디든 상관없었어요. 근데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과 싸우다 보니 진 거죠. 하나님과 싸우면 누구든 백전백패잖아요. 그들이 그 나름 예리한 분석을 했지만 다 틀린 거였습니다. 합리적이었지만 틀렸더라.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이 말하는 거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아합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아합 왕을 먼저 찾아가셨냔 말이죠. 아합이 이뻤어요? 아합은 절대 이쁜 왕이 아닙니다. 아합은요, 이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입니다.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이스라엘의 역대 평가, 왕에 대한 평가를 쭉 보면 아합 왕이 제일 악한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상황이 좀 그렇다고 벤하닷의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그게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뭐 아무런 이상한 게 아니었습니다. 가장 악한 왕이었다니까요. 그렇다면 아합과 벤하닷의 충돌은 의인과 악인의 충돌이 절대 아닙니다. 악인과 악인의 충돌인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합의 손을 들어주신 것은, 아합을 승리하게 하신 것은 둘째 가라 하며 서러울 만한 그 악인 아합의 편을, 즉 악인의 편을 들어주셨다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악인의 편을 들어주십니까?
그래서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지금 악인의 편, 즉 누군가의 편을 들어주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에게 주셨던 그 언약, 사무엘하 칠 장에서 말하는 그 왕위를 굳건하게, 칠 장 전체에서 왕위를 굳건하게 하겠다고 다윗에게 주셨던 다윗과의 언약, 그 언약을 지키시려고 했기 때문에 그 전쟁을 승리를 이끌어 주신 겁니다. 악인의 편을 들어주신 게 아니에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아합이 찾지도 않는데 묻지도 않는데 먼저 찾아가신 것입니다. 약속이 있었으니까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래서 십삼 절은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할 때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는, 내가 싸움을 정말 잘하는 사람인 신인 줄 알리라가 아니라 내가 너에게 너의 선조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의 주인, 언약의 주인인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리라라는 뜻입니다. 나 싸움 잘해가 아니라 나는 약속을 지키는 자라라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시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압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압니다. 그들이 거듭해서 죄악을 반복하면 결국 우리가 아시다시피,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결국 앗수르에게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잖아요. 패망, 패망합니다. 기회는 계속해서 무한정 주시진 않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다가 도무지 이들이 더 이상 설 일이 없으면, 가능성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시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아합 왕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합 왕에게, 특별히 이스라엘에게만 약속을 하신 분입니까? 다윗과의 언약만 맺으신 분이십니까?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셨다는 생각이 당연히 들고요. 어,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뭐 많은 약속들을 또 개인적으로도 약속 주시죠. 뭐, 어, 내 아들이 어디에 가게끔 하겠다, 뭐 대학에 들어가게끔 하겠다, 뭐 이런 사람들을 너가 만나게 하겠다. 뭐 개인적으로 기도하다 보면 여러 가지 확신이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큰 약속 두 가지가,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다면, 첫 번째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뭐 큰 약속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지만 큰 약속 두 덩어리를 끄집어내서 하나를 펼쳐보면 첫 번째 약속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입니다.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함께 있는 것, 하나님의 동행이 첫 번째 약속입니다. 두 번째 약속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있는 약속입니다. 이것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 이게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아니겠습니까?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첫 번째 약속. 항상 함께 있다가 실제 우리에게 실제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 재림이죠. 이 두 가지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진 큰 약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동안 주님은 무엇을 하실까요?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아합 왕에게 찾아가셨던 것처럼 우리가 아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하지도 않고 그러니 하나님께 묻지도 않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가시지 않겠습니까? 왜요? 우리에게 하신 약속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다윗과의 언약을 지키셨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그것을 그대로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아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찾아가시지 않겠습니까? 또 그들에게도 이런 바람이 있으실 거예요. 그들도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런 마음 가지고 찾아가시겠죠. 하지만 그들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들이 그 기회를 거듭거듭 거부해 버린다면 어, 어떻게 될까요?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을 그 순간이 오겠죠. 마지막 때가 옵니다. 우리 로마서에서도 봤던 마지막 진노, 둘째 진노, 버림 말입니다. 내버려둠이 아닌 버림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누구의 편을 들어주시는 분 꼭 그런 것 같지만 그 이면을 보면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 이 하나님의 속성이 잘 본문에 드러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지, 우리가 꼭 쥐고 있어야 할 약속 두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했으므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든 그곳이 언제든 홀로 있다는 느낌조차 들지 않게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꼭 그럴 거야 라고 내가 결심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약하셨으므로 하나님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또 다른 약속, 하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동안 주님이 주신 것 잃어버리지 않고 잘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기다리는 우리요, 언제 오시든, 그래서 어느 때 언제 오시든 그분을 담대하게 맞이하는 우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 번 반복되는, 요즘 반복되는 칭찬이지만 꼭 이 칭찬 우리 들었으면 좋겠어요. 너가 누군지 모른다라는 또 다른 반응이 있죠. 아, 그건 우리 것, 우리 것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칭찬을 들으며 그분 앞에 담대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추가하면 아까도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아는 분들, 어떤 분들요, 하나님을 찾지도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지도 하나님께 묻지도 않는 이들에게 약속을 지키시며 그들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부여하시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그들에게 자꾸 찾아가시기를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결국 하나님인 줄을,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되기를 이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실 거고요. 아합 왕에게 먼저 찾아가셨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그에게 오늘도 찾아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찾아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 가지고 끊임없이 다시 오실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그 성취를 기다리며 끊임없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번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분명히 이루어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약속 때문에 아합 왕을 찾아가셨던 하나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사실임을 우리에게 날마다 보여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잘 기다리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여러 중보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에 대해 궁금해하지도 않고 그러니 하나님께 물어본 적 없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셔서 아합에게도 찾아가셨다면 그들에게도 찾아가시옵소서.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대로 다시 오실 때에 나뿐만 아니라 우리뿐만 아니라 그들도 그 앞에 서서 칭찬받는, 담대하게 서서 칭찬받는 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시다가 집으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